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귀를 기울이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셨도다. 나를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시고 내 발을 반석 위에 두사 내 걸음을 견고하게 하셨도다. 새 노래로 곧 우리 하나님께 올릴 찬송을 내 입에 두셨으니 많은 사람이 보고 두려워하여 여호와를 의지하리로다. 여호와를 의지하고 교만한 자와 거짓에 치우치는 자를 돌아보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행하신 기적이 많고 우리를 향하신 주의 생각도 많아 누구도 주와 견줄 수가 없나이다. 내가 널리 알려 말하고자 하나 너무 많아 그 수를 셀 수도 없나이다. 주께서 내 귀를 통하여 내게 들려주시기를 제사와 예물을 기뻐하지 아니하시며 번제와 속죄제를 요구하지 아니하신다 하신지라. 그때 내가 말하기를 내가 왔나이다. 나를 가리켜 기록한 것이 두루마리 책에 있나이다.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의 뜻 행하기를 즐기오니 주의 법이 나의 심중에 있나이다 하였나이다. 내가 많은 회중 가운데에서 의의 기쁜 소식을 전하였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내 입술을 닫지 아니할 줄을 주께서 아시나이다. 내가 주의 공의를 내 심중에 숨기지 아니하고 주의 성실과 구원을 선포하였으며 내가 주의 인자와 진리를 많은 회중 가운데에서 감추지 아니하였나이다. 여호와여, 주의 긍휼을 내게서 거두지 마시고 주의 인자와 진리로 나를 항상 보호하소서. 수많은 재앙이 나를 둘러싸고 나의 죄악이 나를 덮침으로 우러러 볼 수도 없으며 죄가 나의 머리털보다 많으므로 내가 낙심하였음이니이다. 여호와여, 은총을 베푸사 나를 구원하소서. 여호와여, 속히 나를 도우소서. 내 생명을 찾아 멸하려 하는 자는 다 수치와 낭패를 당하게 하시며 나의 해를 기뻐하는 자는 다 물러가 욕을 당하게 하소서. 나를 향하여 하하하하하며 조소하는 자들이 자기 수치로 말미암아 놀라게 하소서.
주를 찾는 자는 다 주 안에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시며 주의 구원을 사랑하는 자는 항상 말하기를 여호와는 위대하시다 하게 하소서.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오나 주께서는 나를 생각하시오니 주는 나의 도움이시여 나를 건지시는 이시라. 나의 하나님이여 지체하지 마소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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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아멘.
아멘.
이 한 주간도 늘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이 함께 하시기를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오늘은 주를 찾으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가 환난 중에 우리가 한번 깊이 이 우물과 같은 내 마음속 깊은 곳에 우리가 무엇을 의지하고 있었고 무엇을 찾고 있는지 한번 돌아보시길 바랍니다. 이런 질병과 이런 환난 속에서 내 깊은 곳에서 내가 무엇을 의지하고 있었는가? 무엇을 찾고 있었는가? 아마 저는 이런 환난 속에서 하나님이 그거를 요구하고 계시고 물어보고 계실 것이다 봅니다. 하나님은 이 사무엘을 통해서 이 다윗을 선택하실 때 외모로 하나님이 선택하시지 않으셨습니다. 그 형제들이 다 겉은 다윗보다 더 늠름하고 씩씩해 보이지만 하나님은 깊은 곳에서 하나님이 정말 하나님이시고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중심으로 살아가는지 그것을 하나님이 보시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이 목동으로서 양을 지키기 위해서 사자와 곰과 싸우면서도 그 깊은 곳에서 하나님을 의지하였기 때문에 결국 하나님이 그 중심을 보시고 다윗을 선택하셨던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이런 환난 속에서 내 깊은 곳을 한번 깊이 한번 들여다보시고 생각해 보시고 내가 진짜 이 사순절 기간에 예수님의 십자가를 의지하고 있고 예수님을 정말 찾고 있는지 돌아보시는 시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가 여름이 되면 이렇게 태풍이 오면요, 가로수들이 이렇게 쓰러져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산에도 나무들이 이 뿌리채 뽑히고 그렇게 허망하게 넘어져 있는 그런 나무들을 봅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 뿌리가 깊이 박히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환난 날에 우리의 뿌리가 어디에 박혀 있는가? 하나님은 특별히 이 환난 날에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부르짖으라고, 그때 만날 것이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있어서도 이 환난 날에 두려움에 빠지고 불안과 공포에 빠지는 것이 아니라 깊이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의지하고 예수님을 찾고 부르짖는 그러한 신앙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이 시편 40편은요, 굉장히 유명한 시편인데 다윗의 시입니다. 근데 이 다윗이 이 시에서 참 재미나는 그런 어떤 구조로 적고 있습니다. 1절에서 10절까지는 다윗이 절망 가운데에서 도저히 헤쳐나올 수 없는 그런 절망 가운데에서 하나님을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하나님이 자기의 걸음을 견고하게 하셨다. 그 핵심적으로 2절에 보면 나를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시고 내 발을 반석 위에 두사 내 걸음을 견고하게 하셨도다. 정말 기가 막히다 하잖아요. 어떤 우리 문제가 생기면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 그러니까 도무지 헤쳐나올 수 없는 그 절망, 그 절망에서 그가 하나님을 기다렸고 하나님을 찾았더만 하나님께서 그 기가 막힐 웅덩이에서 건져주셨다. 오늘 우리가 코로나19가 아무리 절망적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을 간절히 찾으면 하나님이 그 기가 막힐 웅덩이에서 건져주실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너무나 감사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증거하고 하나님을 드러내고 그렇게 살았습니다.
그런데 거기서 하나님이 깨우쳐 주신 게 있습니다. 다윗에게. 무엇을 깨우쳐 주셨는가 하면, 하나님이 여기 6절에 보면 주께서 내 귀를 통하여 내게 들려주시기를 제사와 예물을 기뻐하지 아니하시며 번제와 속죄제를 요구하지 아니하신다 하신지라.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는 사실은 예배로 맺어져 있습니다. 예배로, 제사로 맺어져 있습니다. 레위기에 나오고 출애굽기에도 나오고 심지어는 창세기에도 제사로 통해서 가인이 벌을 받고 또 아벨이 죽고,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는 제사, 예배의 관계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여기 이 말씀을 제사와 예물을 기뻐하지 아니하시고 번제와 속죄제를 요구하지 아니하신다 하신다. 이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여기 8절에서 다시 보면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의 뜻 행하기를 즐기오니 주의 법이 나의 심중에 있나이다 하였나이다. 아멘. 하나님이요 원하는 제사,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제사는 형식적인 예배가 아니라, 외형적인 예배가 아니라 마음 깊이서부터 하나님의 뜻을 즐거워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주의 뜻을 따르는 것. 외형적인 예배만 드리고 그냥 그 삶에 있어서는 하나님의 뜻을 무시하고 그렇게 악하게 사는 것이 아니라 진정한 제사는 하나님의 인자와 진리를 선포하며 행하는 것이다. 그것이 하나님의 뜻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예수님이 오셨어도요, 성전에 장사치들 다 엎어버리시고 성전을 강도의 소굴로 만드느냐. 강도의 소굴. 당시 그 예루살렘 성전에 12세 이상 되는, 만 12세 이상 되는 그런 어떤 남아들은 다 1년에 3번씩 올라. 멀리서 디아스포라라 해서 멀리서 흩어져 있는 유대인도 다 와요. 오는데 얼마나 시간도 걸리고 또 거기서 숙식을 해야 되고 또 제사의 예물도 가져와야 되는데 사실은 예물이 흠이 있으면 안 받아줍니다. 그래서 그 앞에서 그 예물을 팔고 또 숙박업하고 뭐 이런 사람들이 굉장히 그런 어떤 이 갈취하고 폭리를 취하고 이게 다 제사장들과 다 결탁하고 그렇게 로마와 결탁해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에서 다 엎어버린 거예요. 진심으로 제사드리게 해야 되는데, 진심으로 하나님을 찾게 해야 되는데, 내 집은 정말 기도하는 집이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집이고 하나님의 긍휼을 구하는 집이고 하나님의 뜻을 따르기를 원하는 집인데 이렇게 해서 되겠느냐, 이런 거. 오늘 우리에게 있어서도 우리 삶에 하나님의 긍휼을 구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내 삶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소원합니다. 그렇게 고백하는 진정한 참된 제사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그런데 그래서 이제 바울이 10절에 보면 내가 주의 공의를 내 심중에 숨기지 아니하고 주의 성실과 구원을 선포하였으며 내가 주의 인자와 진리를 많은 회중 가운데서 감추지 아니하였나이다. 그가 성군이 되어서 정말 하나님의 뜻을 따르고 하나님의 은혜를 선포하고 하나님의 진리대로 살아왔던. 그렇게 해피엔딩으로 마감할 줄 알았더만은 11절로 이 17절까지 다시 이 다윗이 고백하기를 11절에 보면 여호와여 주의 긍휼을 내게서 거두지 마시고 주의 인자와 진리로 나를 항상 보호하소서. 12절에 보면 수많은 재앙이 나를 둘러싸고 나의 죄악이 나를 덮침으로 우러러 볼 수도 없으며 죄가 나의 머리털보다 많음으로 내가 낙심하였음이니이다. 여호와여 은총을 베푸사 나를 구원하소서. 여호와여 속히 나를 도우소서. 꼭 좀 이상하잖아요.
아멘.
한편으로 끝나야 될 시가 다시 하나님 내가 절망 중입니다. 아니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앞에서 절망에서 구원돼 가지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의 인자와 진리를 선포하던 사람이 다시 내가 죄악 중에 이렇게 되었습니다. 내가 이렇게 절망 중입니다. 심지어는 여기 보면 자신을 생명을 해하려는 사람도 있고 14절에 보면 내가 내 생명을 차라리 멸하는 자도 있고 15절에 보면 나를 향하여 하하하 하며 조소하는 자들이 자기 수치로 말미암아 놀라게 하소서.
너무 힘든 상황으로 간 겁니다. 자기를 죽이려고 하고 자기를 조롱하는 사람들이 이래 많다. 그런데 하나님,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이 시에서 우리가 왜 이런 시를 만들었을까? 왜 두 구조로 집을 한 채 짓고 나서 그 위에다 또 집을 한 채 더 지은 것처럼 이렇게 했는가? 왜 이런 이중구조로 했는가? 어떤 학자들은 여기 보면 이 다윗이 앞부분에는 사울로 쫓겨나던 부분, 그리고 뒤편에는 압살롬에게 자기 자식에게 쫓겨나는 부분, 이렇게 압살롬으로 쫓겨나가던 부분이라 생각하니까 제가 앞부분은 그렇게 생각, 사울 압살롬으로 쫓겨가는 부분이라 보이기 때문에 제가 앞부분은 사울로 쫓겨가던 부분, 자기 장인한테 죽음의 고비를 넘겼던 부분을 이야기하는 거 아닐까 그렇게 생각해요. 어찌됐든 여기서 말하고자 하는 것은요, 우리가 아무리 신앙이 좋은 사람도 이렇게 하나님의 그 은혜를 받고 절망 속에서도 해결된 사람도 다시 이렇게 범죄할 수 있고 다시 이렇게 허물을 범하고, 그러니까 여기 어느 학자들의 말에 의하면은, 견해에 의하면은 여기 압살롬 자기 아들로 통해서 죽임을 당하려고 하고 그 이 사악한 무리들, 그 자기를 배반한 신하들로 인해서 자기가 죽음을 당하려고 하는 그런 상황이었다면 이 원인이 어디에서 나왔는가 하면 사실은 다윗이 자기에게 충실한 그 우리아의 아내, 충실한 부하 신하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범한 그러한 범죄로 인해 이런 아픔이 찾아온다. 이건 성경적입니다. 이거는 하나님 말씀에서 나옵니다. 네가 그렇게 범죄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벌로 그렇게 네가 너희 집에 칼이 끊기지 않을 것이다. 그러한 아픔을 당하게 될 것이다. 너도 그것을 지금 당하고 있는 것이다. 그래서 여기서 자기가 그걸 알기 때문에 12절에 보면 수많은 재앙이 나를 둘러싸고 나의 죄악이 나를 덮침으로 우러러 볼 수도 없으며 죄가 나의 머리털보다 많음으로 내가 낙심하였음이니. 그러니까 이 모든 재앙이, 이 모든 아픔이 나의 잘못이다. 나의 죄악이다. 오늘 우리에게 있어서도 이런 코로나19가 뭐 어떤 한간에는 이런 이런 잘못이다, 이런 이런 잘못이다 남 탓하고 그러는데, 물론 분별할 거는 분별해야 됩니다. 그러나 가장 소중한 것은, 가장 바람직한 것은 내 자신을 돌아보는, 내 자신이 깊이 정말 하나님을 의지하고 있는가, 내 자신이 정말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다른 것을 의지하고 있는 것이 무엇인가, 내가 하나님 아닌 것을 우상으로 섬기고 정말 신으로 섬기고 그것을 더 의지하지 않았는가, 그걸 돌아보고 나의 잘못을 깊이 회개하고 돌이키는 것, 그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다윗은 사울과 달리 아주 성군이 될 수 있을 때 이런 큰 범죄를 했는데, 남의 아내를 범하는 큰 범죄를 했는데도 성군이 되고 그렇게 이름을 떨칠 수 있었고 하나님이 인정해 주신 것은 이런 진심으로 통회하는 마음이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요, 통회하는 제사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있어서도 이 코로나가 극복되기 위해서는 통회하는 마음이 있어요. 자복하는 마음이 있어요. 그리고 더욱 중요한 것은 이 두 구조로 되었다는 것은 우리가 아무리 신앙이 좋아도 나도 범죄할 수 있다. 나도 실수할 수 있는 것이다. 그러나 그때 그것으로 굳어지지 말고 다시 하나님께 은혜를 구해요. 하나님께 긍휼을 구해요. 하나님, 우리가 범죄하였나이다. 우리가 잘못하였나이다. 하나님, 주님의 큰 은혜, 주님의 그 사랑, 그 사랑을 다시 의지하고 주님께 긍휼을 구하고 무뎌진 마음, 그런 어떤 강팍한 마음, 하나님 주님께서 녹여주시고 온유한 마음으로 진심으로 섬기는 마음으로 예수님의 마음으로 다시 사랑하며 다시 위로하며 다시 그렇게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러한 마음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그래서 이 끝으로 여기 보면 다윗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결국 해피엔딩으로 끝나는데 16절에 보면요. 주를 찾는 자는 주 안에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시며 주의 구원을 사랑하는 자는 항상 말하기를 여호와는 위대하시다 하게 하소서.
아멘.
다윗은 앞부분에서 하나님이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건져주신 하나님, 기다리고 기다렸더만 하나님이 이 사울의 이 칼 앞에서 죽음의 공포 앞에서도 주님이 건져주셨는데 다시 하나님을 찾습니다. 하나님을 찾을 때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보여주시옵소서. 하나님이 나의 즐거움이며 나의 소망이며 기쁨임을 하나님이 위대하시다는 것을 드러내게 해주시옵소서. 그렇게 간절히 다시 은혜를, 어찌 보면 뻔뻔스러운 것 같아요. 그러나 하나님은 지금 우리에게 뻔뻔한 것 같지만 이걸 요구하고 계시는 거예요. 이런 절망 속에서 기가 막힐 웅덩이에서 우리의 범죄함을 돌아보고 하나님의 뜻대로 나아가길 원합니다. 다시 하나님 긍휼을 베풀어 주시고, 얼마나 이 다윗이 간절히 기도했는가 하면 17절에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오나 주께서는 나를 생각하시오니 주는 나의 도움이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라. 나의 하나님이여 지체하지 마소서. 부자들은 이렇게 기도하지 못합니다. 가난한 사람이, 궁핍한 사람이 간절히 구하는 거지. 부자는요, 체면 차리고 뭐 이런다고 그러요. 사실은 다윗이 가난해서 가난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만이 나의 하나님입니다. 하나님만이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건져주시는 분입니다. 간절히 진심으로 하나님을 찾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있어서도 내 힘을 의지하는 그러한 신앙이 있는지, 내 방법 의지하는 신앙이 있는지 한번 돌아봐야 돼요. 이런 코로나19 우리가 인간으로서 어떻게 할 수 없는 이런 상황 속에 우리가 내팽개치니까, 아, 인간은 절망이구나. 이런 바이러스 하나에 이탈리아는 30분 만에 한 명씩 그렇게 죽음을 당하고 있다. 이런 상황에 우리가 무엇을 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께 긍휼을 구하고 하루속히 치유 백신도 이렇게 개발되게 하나님이 허락해 주시고 하나님이 도우셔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 속에서 아, 내 방법으로 살아왔던 것, 내 중심으로 살아왔던 것, 그 속에 하나님이 다시 주인 되고 하나님을 간절히 찾고 의지하는 그러한 진심의 예배가 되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러한 우리의 신앙이 되어서 우리 속에서 아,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증거하는 그러한 귀한, 지금 우리 코로나19가 전 세계에서 우리가 대처를 잘하니까 우리를 모범으로 이렇게 삼고 싶은 나라가 있다 하잖아요. 우리들의 신앙도 바로 그런 신앙이 되어서 아, 환난 때 저분이 하나님을 의지해서 하나님께 돌아와서 그렇게 승리하였고 하나님이 위대하신 것을 증거하였다 하는 그러한 귀한 간증이 우리 한국교회와 우리의 신앙에 늘 있기를 축복합니다.